혹시 새마을금고는 압류가 안 된다, 이런 말을 들어보셨습니까? 사실 이 말은 틀린 말인데요. 왜 그런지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누군가가 다른 사람이 사용하는 계좌를 압류하려면 먼저 채무자가 거래하는 금융기관을 알아야 합니다. 그러나 개인정보보호법으로 엄격하게 관리가 되고 있는 타인의 계좌를 아무리 채권자라고 해도 알 수도 없고 열람도 불가능합니다. 이건 국가기관인 검찰이나 경찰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럼 어떻게 채권자들은 채무자가 거래하는 계좌를 압류할 수 있을까요? 그건 아주 단순합니다. 채권사에서는 채무자에게 돈을 빌려줄 때 신용정보 조회 동의서를 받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. 신용정보 동의서를 받는 이유는 대출 실행 전 채무자의 신용상태를 확인하기 위함이기도 하지만 만일 연체가 되었을 때 채무자의 신용상태와 거래은행, 그리고 타 금융기관의 채무가 얼마나 있는지 등을 신용조회를 통해서 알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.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럼 왜 새마을금고는 압류가 안 된다는 것일까요? 새마을금고는 제일 금융권 은행인 국민은행, 우리은행, 하나은행, 신한, 농협 등과 같은 시중 대형은행과 달리 동인하면 리 단위에서 조합원들의 출자로 만들어진 개별 법인이기 때문에 시중 대형은행처럼 본점을 압류한다고 해도 압류의 효력이 미치지 않기 때문입니다. 이러한 건 비단 새마을금고뿐만 아니라 신용협동조합이나 지역 단위 농협, 수협 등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앞서 설명드린 새마을금고, 신협, 단위농협, 수협 등에서 계좌를 개설할 때 체크카드를 발급받으면 안 됩니다. 체크카드는 신용카드처럼 발급과 동시에 한국신용정보원에 해당 기록이 넘어가게 되므로 채권자가 채무자의 신용조회를 하게 되면 체크카드 발급 지점과 신용조회를 한 새마을금고를 확인할 수 있으므로 체크카드는 발급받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이제 왜 새마을금고는 압류가 안 된다고 하는지 이유를 확인하셨을까요? 지금까지 법사모 카페의 요정이었습니다.